안녕하세요. 경북 안동 삼신당 군보살입니다.
남자분 사진을 하나 들고 와봤는데 좋아질 수 있을지 한번 봐주세요.
맨날 대가리는 있고 꽁지가 없다 그러신다. 시작은 창대한데 마무리가 없다는 거지. 항상 도전을 하고 시작을 했지만 그 결말이 있잖아. 마무리가 있잖아. 깔끔하지가 못하다.
성격은 좀 어떨까요?
감정 기복이 조금 있는 분이야. 그리고 이분도 예감이나 직감이 이렇게 좀 이제 남다르신 분인데 뭐든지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사주에 간은 있으나 그 간이 큰 간은 아니다. 그러니까 그게 감당이 안 되는 분이야. 머리도 똑똑하고 이미지도 나쁜 이미지도 아니고 유대관계도 나쁜 유대관계는 아니야. 자기 배부르고 자기 일속만 챙기시는 분은 아니라 그러셔. 팬클럽 같이 있잖아. 따르는 무리들도 엄청 많아. 그리고 또 이 사람이 내가 탁 있잖아 아니다 싶어서 끊고 맺는 걸 또 할 적에는 또 엄청 칼같이 해.
네. 네.
그치만 수장이 될 수는 없다.
그걸 다 품을 수 있는 그릇은 못 된다는 말씀이시네요.
본인이 또 의지가 또 강해야 되잖아. 의지는 그렇게 강하지는 않아. 그냥 이분은 나쁘게 말하면 다른 밥에 재뿌리러 다니는 거. 자기는 별로 그렇게 할 마음도 없고 할 그것도 없지만 남을 위해서 뭐를 몰았다가 이 몰았는 거를 이 사람한테 준다 이런 소리도 나와.
재능은 좀 많은 분이실까요?
없지는 않지. 이 사람이 뭐 정치적으로도 괜찮고 학식, 학업 가르치는 뭐 교수라든지 교육업도 괜찮고 또 의사도 괜찮고 이분은 뭔가 모르게 직업적으로도 엄청 다양해. 그리고 이분 자체도 내가 내 이름을 걸고 내 명예를 걸고 화려하게 살아야 되는 사주란 말이야. 그러다 보니까는 여기도 발을 담그고 저기도 발을 담그고 막 곳곳이도 발을 담그고 막 화려하게 그렇게 하지만은 어떻게 따지고 보면 좀 실속이 없다 이제 봐야 되겠지.
계속 도전하시고 계시는데 올해 기운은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?
기운이 그렇게 좋은 기운은 아니야. 올해는 안전 대흉년이라고 보면 돼. 요번에는 이분이 운이 확 꺾여놓은 운이야. 말 그대로 조금 이렇게 구설도 조금 타야 되고 좀 많이 을사스러운 일이 많겠지.
네. 누군지 공개해드리고 좀 더 질문해볼게요. 안철수 국민의힘 의원이세요. 대선에 출마를 하셨는데 이분이 항상 대선에 출마를 하시면 단일화를 하시고 항상 사퇴하셨던 것 같거든요. 본인의 출마는 진심이 아닌 건가요?
본인도 뜻이 없지는 않아. 본인 스스로가 고단하고 신경 많이 쓰고 골대가리 아픈 건 좀 하기 싫다 이런 마인드가 있어.
정치적인 계산은 아니었을까요?
그런 계산 때린 것 같으면은 실컷 나가고 표 얻어가지고 남한테 주겠어? 계산 톱밥 넣어갖고 노력하고 열심히 하면은 안 되지도 않아 이분도. 근데 평화주의,
그러면 이분께는 정치적인 운은 없는 걸까요?
정치적인 운이 없지는 않은데 이분 자체가 그걸 그렇게 즐기지는 않는다고 보면은 돼. 아까 그랬지, 뭐 교수, 개발자, 의사도 마찬가지야. 의사도 나쁜 직업은 아니잖아. 근데 끝까지 하지는 않으셨잖아. 뭐 의사도 뭐 하면은 뭐 계속 하면은 의사도 뭐 계속 쭉쭉쭉 올라가는 거 아니나. 뭐 의사로만 끝나는 게 아니잖아. 거기도 직책이 있으니까. 근데 이분은 그게 다 싫은 거지. 안전이잖아. 발을 빼지도 못하고 안전히 발을 넣지도 못하고 어중간한 양탕에 이제 발 담그고 있는 거지 뭐. 이게 아날라카 2% 부족한 거.
항상 단일화했다가 사퇴하고 그러셨잖아요. 단일화에서 당선된 대통령들이 다 탄핵 소추가 되고 파면을 <laughs> 겪었어요. 그 단일화한 걸 후회하진 않았을까요?
근데 후회는 하지 않아.
네.
후회라는 것 같으면 이번에도 안 나왔지. 이분도 소신이 있는 분이야. 소신이 없지는 않아. 나는 정치는 잘 몰라. 네 당이다, 뭐 빨간 당이다, 파란 당이다, 정치는 잘 모르는데 일단은 돈 많고 머릿수가 많으면 요즘엔 장땡이거든. 근데 뭔가 모르게 독보적인 독단적인 부분이 많다 보니까
진짜 본인이 대통령을 하고 싶다는 생각은 안 하실까요?
마음은 없진 않아. 있어. 근데 요번에는 이분이 오늘 새 아기 운이라 그랬잖아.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도 마음이 좀 갈팡질팡이고 이 사람한테 손을 내미는 사람들이 많아. 이 사람이 인지도가 나쁜 인지도는 아니거든. 지금은 이 사람이 마음이 두 마음이라 그래. 한 마음보다는 두 마음이라 그래. 내가 한번 해볼까? 내가 하면은 저보다 나을 것 같은데, 내가 잘할 것 같은데 하는 그런 마음도 있고 갈등이 많다 그런지. 근데 이분도 솔직히 대통령감은 아니야. 왜냐 그러면 단호한 게 없고 이 사람도 좀 물에 물 탄 듯 술에 술 탄 듯 하는 그런 면모가 있거든. 그리고 항상 대가리 있고 꽁지가 없단 말이야. 그럼 또 꼬라지가 어떻게 되겠어.
조심해야 될 건 없을까요?
이분은 조심하기보다는 뭔가 모르게 좀 자기가 좀 이렇게 좀 센치한 부분이 많거든. 왜 가을 타는 남자 맨치로 그런 부분이 많거든. 그리고 요번에는 이런 센치한 이런 감정보다는 진짜의 본연의 인간의 모습으로 조금 움직여줬으면 좋겠어.